안녕하세요. 저는 발전 및 송변전 정비 전문회사인 한전 KPS 주식회사에 근무하고 있는 고영식이라고 합니다. 저는 전기 분야 발송배전 기술사로서 기술사 취득 후에 project management, 특히 construction management 업무를 약 17년 정도 하고 있습니다. 사업관리를 하기 위한 tool로서 프리마베라를 운영이 가능하며 계통 해석을 위한 파워툴 ETAP도 운영이 가능합니다. 또한 설계 범용 tool인 AutoCAD 및 Revit MEP도 운영이 가능합니다. 저는 원가 분석 전문가로서 건설 프로젝트의 타당성 자료에 대한 검토, 작성이 가능한 준 modeler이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공동주택 조합 건설사 분쟁에 컨설팅한 경험을 갖고 있으며 특히 2024년도에는 고속철도 역사, 성심당 임대료 분쟁의 조정 전문가로서 참여하여 임대계약 구조를 변경한 경험이 있습니다. 제가 지하철 공사에 따른 지반 침하와 지중송전선로 복구공사라는 제목으로 본 자료를 준비하게 된 사유는 2025년 올해 3월 서울 지하철 9호선 공사 중에 싱크홀 발생으로 사망자가 발생하였다는 소식을 듣고 자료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2009년 제가 참여한 지하철 5호선 공사 중 지반 침하로 인한 긴급 복구공사 사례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금년 2025년 3월 24일 싱크홀 발생 사고 현장 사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안타까운 사망자가 발생하였습니다. 우측 사진은 서울 지하철 5호선 공사 당시에 다라매비 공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로 재안착 과정에서 오류가 발생하였고 그로 인하여 선로가 침하되었습니다. 2008년에서 2009년까지 긴급복구공사를 시행하게 된 사유입니다. 다른 사진들은 야간에 교통체증 심화 상황과 케이블을 도로에서 철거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통합적인 관점에서 특히 안전한 시공을 위한 공정, 원가, 리스크, 조달, 계약사항에 초점을 두고 진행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공사 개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사명은 암사 아리수 정수센터 154kV 암사 2TL 교체공사입니다. 발주처는 서울시 특별시 상수도 사업본부며 총 사업비는 약 23억으로 공사비, 감리비, 설계비를 포함한 금액입니다. 추가 공사를 포함하면 약 30억 원을 상회하는 공사를 증액 없이 당초 공사 금액 내 기존 공기인 2009년 6월 30일 내에 준공되었음을 강조드리고자 합니다. 공사 기간은 2008년 10월부터 2009년 6월까지 약 9개월이었습니다. 위치는 강동변전소, 강동구 길동 사거리, 굽은다리역 사거리, 명일역 구간이며 공사 목적은 강동변전소로부터 암사 아리수 정수센터로 인입되는 암사 ETL 수전선로에 대한 부분 교체 공사를 시행하는 데 있어 시공 안전과 사후 유지관리의 용이성 및 경제성을 감안한 최적의 시공이 되도록 하는 데 있겠습니다. 약 2km 구간을 150mm FEP 단신관로에 200 square XLPE 케이블을 포설하는 공사입니다. 접속 개소는 5개의 맨홀 내 접속과 강동 변전소 종단부 접속을 마무리하는 공사입니다. 당초 범위와 다르게 굽은다리역에서 명일역 구간이 공사와 별도로 긴급공사로 진행되었고, 공사 진행이 가장 어려운 구간으로 기존 공기 내에 포함되어야 완성된 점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계약 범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약 범위는 점선 구간의 관로 및 케이블을 철거하고 파란색 실석 구간을 개착식으로 케이블 교체 공사를 실시하는 것입니다. 설계는 전면 개착식으로 설계되었으나 개착과 부분 보수를 병행하여 실시할 수밖에 없는 현장 조건을 강조드립니다. 언노인 구간인 맨홀 4번, 5번 구간이 공사 종료 시점에서 발주처가 알려와서 토공 공정과 전기 공정에 대한 원만한 조정 및 협의를 이끌어내어 기존 공기 내에 준공하였습니다. 적자가 예상되는 추가 공사 구간에 대한 협상 과정은 추후 모범 사례의 한 예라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고민 끝에 프로젝트 매니저로서 아이디어를 제안하였고 이를 받아들인 시공사에게 공을 돌리고자 합니다. 과거 기존의 암사정수장 강동변전소 2개 선로를 이중화하여 천호 암사 구간과 강동 암사 구간으로 예비 선로를 확보하여 전력 공급의 신뢰성을 높이는 작업도 병행되었습니다. 사진의 모습은 킥오프 미팅, 도심 구간에서 전면 개착, 터파기 모습, 케이블 철거, 관로 포설, 케이블 포설, 도로 복구 후에 정리 작업하는 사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리스크 관점에서 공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안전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면 지하 공간에 언노운 지하 매설물을 교체하는 데에는 많은 위험이 존재합니다. 특히 AI 시대에 데이터 운송수단인 광케이블의 사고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클 수 있는 인재로 이어질 수 있음을 상기하고자 합니다. 광케이블, 상수, 하수관로, 가스관로, 교통신호, 감전 위험에 22.9kV 배전선로 등 공사 전 서울시 심의위에서 당시 위원장님의 말씀은 당신이 1980년대 초 본공사의 감독이었고 소위 지뢰밭이기 때문에 안전하게 시공하라는 강조의 말씀이 있었던 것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다음은 타임 매니지먼트 관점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교통량 평가 결과 시간당 1,500여 대의 교통량과 최악의 경우에는 일일 3시간밖에 안 되는 작업 구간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새벽 1시까지 대중교통 버스가 차고지로 귀환하였고 또 새벽 4시면 첫 운행을 시작하는 명일역 사거리 일대는 추가 공사 구간으로서 지금도 교통통제에 매우 신경을 곤두세웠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일일 76m 정도 개착해야 시공자의 이익이 보장되는 공사에서 시험확인 굴착 후에 매일매일의 공사 구간을 결정하고 인력, 장비, 자재를 준비해야 하는 시공의 현장 여건은 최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면 개착식으로 설계할 수밖에 없는 시공 여건은 시공자의 이익을 보장해야 하는 현장 시공성을 보이고 있었고, 그에 따라 발주자와 시공자의 협의 단가를 매번 합의해야 하는 계약 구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매일매일 상이한 작업량을 근거를 남겨가지고 책임감이 PM이 조율해야 하는 현장 여건은 사업관리에서 적기에 적정 비용을 산출하고 합의 후에 다음 단계의 시공을 추진해야 하는 프로젝트 매니지먼트의 본질을 보여준다고 하겠습니다. 적기에 실정 보고되고 공정에 대한 단가의 합의는 필수라고 할 수 있으며 그 때문에 프로젝트 관리 대가를 받는 것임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3일에 한 번 실정 보고를 하고 일일 업무, 주간 업무 보고를 통해서 실제 상황을 근거로 남겨야 하고 월 기성, 정산 단계에 있어서 분쟁을 피할 수 있다는 사실도 알 수 있습니다. 20m 구간을 3일에 걸쳐 재작업해야 했던 명일역 구간은 추가 작업 상황으로 good idea 시공으로 시공자의 업무 수고 및 코스트 조정을 통해서 타협안을 도출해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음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1980년대 수기로 작성된 도면은 실제 시공 내용과 상이하였고 굽은다리역 사거리 구간에서 대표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4m 깊이의 사진을 보시면 맨 하단 부분에 4m 깊이의 하수 박스가 공사 중 발병되어서 우회해야 했으며, 이는 1년 전에 강급으로 발주된 케이블 길이가 모자랄 수 있었던 상황을 야기하고 있었습니다. 허용하는 3%의 실의 케이블 할증을 고려해서 12m 정도만 발주하였었다면 공사는 실패하였겠죠. 그러나 20여 미터의 여장을 더 발주한 결정은 경험 있는 시공자의 결정으로 시공 경험의 중요함을 보여주는 좋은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굽은다리역 구간은 교통량을 감안해서 토요일, 일요일에 이어지는 주말에 야간 작업을 하였었고, 현장 대리인이 교통주의소에 유치된 상태에서 공사를 마친 후에 풀려나는 상황도 있었습니다. 마지막 리스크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민원에 관한 사항입니다. 만약에 공사 중에 민원이 발생하여 공기가 지연된다고 한다면 당일 준비된 재료, 인건비, 장비 비용이 매몰로 이어지게 되겠고, 시공사의 노무비 부분에서 특히 운영하기 어려워진 상황을 주의해 보시면 알게 되겠습니다. 도로사업소와 약속된 아스콘의 과부족 발생도 간접적인 손실이 발생하는 상황도 지적하고 싶습니다. 실제로 아스콘 공급 차질로 인해서 인력 장비를 철수하고 시공자의 일일 비용을 전부 대손해야 하는 사례도 발생하였습니다. 시험 확인 굴착에서 모든 지장물이 보이는 사진과 종횡 방향으로 관로들의 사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사진은 관로 두통 시험 중인 사진이며 굽은다리역 사거리의 하수관거 발견 당시에 매설 깊이를 측정하는 모습입니다. 다음 슬라이드는 안전 측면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좌측 상부 3개의 사진은 2006년 안전진단 보고서 내용으로 장력을 받아서 지지대로부터 이탈된 케이블하고 경련 열화에 의한 피복 손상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손상된 케이블은 고압 누설로 인해 다수의 인명 손실을 초래할 수 있는 현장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좌측 중간의 사진 부분은 공사 구간의 교통사고를 대비하고 작업자의 안전을 위한 도로교통 통제 상황하고 작업 전 툴박스 미팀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좌측 하단부의 사진은 종방향으로 단하역이 된 지장물과 병행하여 개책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아스콘을 걷어내자마자 22.9kV 배전선로에 매설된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측의 사진은 신설 케이블 포설 후에 검수하는 모습과 접속을 위한 현장의 사전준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안전 및 품질 측면에서 시공 품질 점검 절차서를 사전에 승인받아 착공한 사실은 매우 중요합니다. 발주자, 시공자, 감리자의 안전한 시공을 위한 현장 사전 소통계획 및 교통통제계획과 케이블 포설 등의 계획, 비상시 대응 조치에 대한 절차 마련은 필수적인 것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다음은 타임 매니지먼트입니다. 2008년 10월부터 2009년 6월까지의 공정은 명일역 구간인 추가 구간을 포함하여서 당초 계획대로 마칠 수 있었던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림은 보활 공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적색의 계획 공정과 부진공정 만회 대책의 만회 구간을 청색으로 표현하여 공정을 관리하였습니다. 동절기 공사 중단으로 초기 공정이 지연되었고 당초 계획 공정까지 거의 60일 정도 소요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적기에 공사를 마무리할 수 있었던 요인으로는 첫째는 경험이 있는 시공자들의 노력을 꼽을 수가 있겠고, 두 번째는 현장을 고수한 책임감리의 R&R, Role and Responsibility에 충실하였고, 마지막으로 신뢰감 형성으로 이어진 이해관계자의 소통입니다. 윈윈 결과를 얻기 위한 소통과 신뢰는 고질적인 건설 분쟁을 예방할 수 있는 최후이자 최고의 전술이라고 하겠습니다. 발주자의 감독관인 감리에게 현장의 책임과 더불어 역할을 확실하게 부여한 것은 대부분 공사의 시공자의 일방적인 작업들에 대한 분쟁 예방의 수단으로 작용했음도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장표는 안전, 업무 범위를 포함하여서 리스크, 시간 등 man, machine, material의 종합된 결과를 비용으로 정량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원가 현황에 대한 자료를 요약드리면 좌측의 순공사비 측면에서 재료비, 노무비, 경비가 약 2억 9천만 원에 실행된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약 2억 3천만 원 정도가 감소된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노무비가 순공사 비용의 약 60% 정도를 차지하고 있음도 알 수 있습니다. 우측의 총 사업비 측면에서 장표를 보시면 순공사비, 간접비, 시공자 이익 등을 합산하고 예비비를 포함하면 약 30억 원이 예상되던 총 사업비가 11억 원으로 시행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비비를 제외한 총 사업비 기준으로 약 50% 정도로 실행된 사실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는 도심 지하공간의 매설물 공사는 전면 개착식으로 설계될 수밖에 없고 그에 따른 시공성들을 감안한 현장 시공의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설계는 전면 개착식으로 하고 전면 개착식과 부분 보수를 포함해서 실행할 수밖에 없는 공사에 대한 내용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첨언하자면 손실이 예상되는 시공자의 비용 구조를 계약법에 근거하여 정산할 수 있도록 만드는 기술은 프로젝트 매니지먼트의 노하우이며 PM으로서 프로젝트 매니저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 사례는 얼마 정도 절감시켰다라든가 어느 정도 목표로 해야 된다라든가 이러한 기준의 관점으로 바라보시면 안 되겠습니다. 단지 하나의 사례로 봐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공사에 대한 교훈을 요약하겠습니다. 먼저 이해관계자의 소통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역 주민을 포함한 18개 entity 이해관계자의 입장은 시공을 장기 지연시키고 실패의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음을 상기시키고자 합니다. 프로젝트 초기 지역의회 의원의 방문이나 1TL 공사의 결과로서 서울시 감사실의 현장 patrol팀의 운영 등은 숨겨진 이해 당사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효율적인 자원의 관리를 들 수 있습니다. 도로사업소, 타 공사와의 간섭 등 매일 달라지는 현장 상황은 효율적인 리소스 배분을 하지 않으면 시공자의 손실로 이어져서 시공 품질과 사업 실패를 야기할 수 있는 근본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계약관리입니다. 3일에 한 번꼴로 발생하는 설계 변경, change, modification은 적기에 실정 보고되고 발주처, 시공자 간에 합의되지 아니하면 분쟁으로 확대되고 결국 사업 실패의 결정적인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사업관리자는 기술 역량을 갖추고 현장에서 발생하는 문제들에 대한 솔루션을 제공해야 하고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장 사업관리자의 role and responsibility가 명확하게 주어진 것이 당 사업의 성공 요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건설 관행에 얽매이지 아니하고 현장을 지키고 사업관리 각 분야의 품질 문서들을 충실히 작성해 간다면 시공 후 좋은 경험을 갖게 될 것입니다. 정리하자면 지하공간의 언노운 상황들을 어떻게 관리할지 체계적인 분류와 그에 따르는 감독관, 감리에게 권한을 확실하게 부여한 점이 서로의 신뢰의 바탕으로 이어져서 사고 없이 공사가 마무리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감사합니다.